달씨, 그동안 우리가 여러 가지 드립법을 많이 배워봤잖아요.
네. 음. 음.
우리가 드리퍼에도 여러 종류가 있고 드립법에도 여러 종류가 있고 그리고 추출법에도 굉장히 많은 종류가 있다고 우리 저번 시간까지 배웠잖아요.
네.
그러면 오늘은요, <clears throat> 조금 어, 진한 커피를 내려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커피 매니아라고 하면 보통 어떤 사람을 커피 매니아라고 부를까요?
커피를 많이 먹는 사람, 그리고 좀 진하게 먹는 사람.
음. 많이 먹는 사람, 음. 진하게 먹는 사람.
음.
다혜 씨 주변에는 커피 매니아가 많나요?
요새 제가 전파하고 있어요.
아, 그렇죠.
많이. 네.
그, 저는 전공이 그 국문학을 전공했잖아요.
음. 네.
국문학을 전공해서 제가 이제 뭐 글을 쓰는 작가는 아니지만 주변에 작가들이 꽤 있어요.
음.
그러면 그 작가들의 가장 소중한 그 먹는 게 뭐냐면 밥도 아니고 커피예요.
아, 저런.
그쵸? 이 커피 한 잔이 굉장히 많은 상상력을 자극하고 창의력을 자극해서 주로 작품 활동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영감을 준다고 하거든요.
음.
실제로 어, 베토벤 잘 알죠?
네.
음악가 베토벤. 베토벤은 아침에 가장 일어나서 먼저 하는 일이 자기가 먹을 커피의 원두를 고르는 일이었대요.
어.
일어나서 눈을 뜨자마자 모닝커피를 먹어야지 음악이나 뭔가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데 그거조차도 이렇게 그 책상에다가 원두를 다 쏟아놓고 자기가 먹고 싶은 원두를 육십 알을 골라서 그거로 커피를 내려 먹고 시작을 했다 라는 유명한 일화가 있고요.
음. 음.
슈베르트 같은 사람 굉장히 아름다운 음악을 많이 작곡했잖아요. 저 슈베르트의 숭어 아직도 생각나는데 피아노곡 생각나는데 이 슈베르트는 어떤 전설이 있냐면 하루에 커피 육십 잔.
<gasps>
상상도 할 수 없는 <laughs> 커피 양이긴 하지만 그렇게 육십 잔.
네. 네.
어, 육십 잔을 먹, 먹는, 먹었다는 그런 일화도 있어요. 그래서 진짜 프랑스나 이런 데 가면은 그런 커피 하우스가 이렇게 기념적으로 이렇게 존재가 돼서 많은 관광객들의 눈길을 끈다고 하는데, 그런데 커피 매니아들이 좀 이렇게 좋아하는 커피가 있어요.
음. 음. 네. 어떤,
저도 이제 커피 매니아 중에 한 사람이잖아요.
네.
예를 들면 눈을 뜨고 아침에 커피가 생각나고, 어? 그 다음에 손님을 만나거나 사람을 만날 때도 커피가 생각나고, 그리고 마음이 좀 허전할 때도 커피가 생각나고, 마음이 울적할 거나 아니면 좀 기쁜 마음이 들 때도 이렇게 커피가 생각나는 충분한 매니아인데요.
음. 음.
이 커피 매니아들이 주로 즐겨 찾는 커피 중에 하나가 오늘 내릴 커피예요. 오늘 내릴 커피인데 어떤 커피일까요?
뭐라고 써요?
인도네시아 울트라 만델링.
아유, 좀 이게 울트라 이렇게 들어가니까 꼭 되게 우습잖아요. 저는 이거 울트라 맨 처음에 이거 듣고 굉장히 만화 영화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이 울트라 만델링인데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산이에요.
네. 네.
우리가 커피하면 주로 이제 중남미하고 아프리카를 떠올리게 되잖아요. 가장 커피의 최대 산지인 남미의 브라질, 그쵸?
브라질. 네.
브라질도 있고, 그리고 가장 뭐 세, 좋고 높은 가격으로 평가된다는 아프리카의 케냐 커피, 탄자니아 커피 다 있지만은요, 아시아에서도 굉장히 좋은 커피가 나요.
음. 음.
예, 아시아의 최대 그 커피의 강국은 인도네시아예요.
음.
인도네시아에서 나는 커피의 대부분은 어떤 커피냐면요, 로부스타 종이에요.
로부스타야? 아, 인스턴트.
예, 다혜 씨 제가, 예, 저번에 말씀드렸나 봐. 다혜 씨가 아는 거 보니까.
네, 말씀하셨는데.
그렇죠.
첫 회.
예, 커피의 종류에는 아라비카 종도 있고 로부스타 종도 있는데요. 로부스타는 우리가 이제 먹는 믹스 커피, 인스턴트 커피의 원료가 되는 거잖아요. 인도네시아 커피 중에 대부분은 로부스타 종인 인스턴트 커피를 만드는데요. 그 중에 작은 퍼센트지만 아라비카가 나오는데 그 아라비카는 굉장히 우수한 품질의 것들이죠.
음.
그래서 주로 이제 수마트라 섬에서 커피가 좋은 커피가 많이 생산이 되는데 수마트라 북부 지역에서 나는 커피를 인도네시아 만델링이라고 해요. 이 만델링이라는 자체도 굉장히 인도네시아스럽죠?
음. 네.
그치, 조금 뭔가가 있을 것 같고.
이름이. 음.
그런데 이 커피가 어, 블루마운틴이 나오기 전에는 최고의 커피로 품평을 받았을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커피고요.
어. 네.
이 인도네시아 만델링이라는 커피는 왜 커피 매니아들이 좋아하냐면 여기에 쓴맛 때문에 그래요. 이 쓴맛이 굉장히 뭐라 그럴까?
어.
음, 뇌를 자극할 만큼 매혹적인 쓴맛을 갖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쓴맛을 맛본 사람이라면 커피에 빠져들지 않을 수가 없는데, 어, 많아들 수 없는데, 이 인도네시아 만델링이 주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비 오는 날, 비 오는 날은 커피 향이 멀리 날아가지 않고 제 곁에 이렇게 맴돌, 맴돌잖아요. 커피 향과 함께 마실 수 있어서 비 오는 날 먹기에 되게 저 같은 경우에는 좋고, 어, 커피를 좋아한다 하는 사람은 이 인도네시아 만델링을 한 번씩은 꼭 드셔봤을 것 같고, 앞으로 커피를 좋아하기로, 좋아하기로 마음 먹으셨던 분들이라면, 마음 먹으신 분들이라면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인도네시아에서 나는 만델링 커피.
만델링.
예, 이 만델링 커피는 다혜 씨 아까 진한 쓴맛을 갖고 있고 매혹적인 쓴맛을 갖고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그 매혹, 매혹적이고 진한 쓴맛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잘 뽑아야 되겠죠.
뽑아야죠.
뽑아야 되겠죠.
뽑아야죠. 네.
사람에게도 개성과 특징이 있잖아요. 그 개성과 특징을 잘 살리면 그 사람이 빛이 나는 거잖아요.
아무리 아무리 뛰어난 그걸 갖고 있더라도 그 개성이 발휘가 안 되면 다 묻혀 있다고 하잖아요.
네. 네.
근데 사람마다 다 개성이 있다고 해요. 근데 그 개성 발휘를 못해서 어떤 사람은 그냥 이렇게 평생 빛을 발하고 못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뛰어난 역량을 발휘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오늘 인도네시아 만델링을 어떻게 뽑을까 고민을 하다가 드립을 특이하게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제가 어, 특이하게 하기로 했는데 그 특이한 드립이라는 거는 우리가 여태까지 했던 페이퍼 드립이 아닌 다른 드립이에요.
특이하게? 음.
우리가 다혜씨랑 저번 시간에 했던 드립은 이렇게 페이퍼로, 일회용 페이퍼를 이용한 페이퍼 드립이었잖아요.
네.
고노 드립도 있고 칼리타 드립도 있고 메리타 드립도 있었어요. 그쵸? 근데 오늘은요, 이거가 아닌 이게 뭘까요? 이게 예, 이거 오늘은 헝겊으로 내려보는 드립을 할 거예요.
헝겊으로 생겼네요. 네. 음.
이거를 좀 전문적인 용어로 넬드립 또는 융드립이라고 해요.
네.
넬드립 또는 융드립인데 이 넬드립이라는 거는 넬드립이나 융드립이 똑같은 말이거든요. 사실 이 드립법은요, 프랑스에서 처음 시작되었대요.
음.
프랑스에서 한 뭐 천팔백 년대, 제가 연도는 자세히 기억나지 않지만 천팔백 년대 시작되는데 이 천의 이름이 플란넬이에요. 플란넬.
플란넬.
예, 플란넬인데 한쪽에는 지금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털이, 잔털이 있는 기모로 돼 있고 한쪽은 그냥 보통 천.
음. 음.
보이시죠?
네.
다혜씨. 한쪽은 이렇게 돼 있고 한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어, 이 양쪽이 틀리죠?
양쪽이 틀리네요. 아, 네.
이게 플란넬 철인데요. 이 천을 원추형으로 만든 거예요. 이렇게 원추형으로 재단을 해서 여기다가 커피를 내려서 먹는 거야. 그러면 이거 종이도 있고 이거 넬도 있는데 이 플란넬, 이걸 이제 좀 우리나라에서는 융이라고 그러잖아요. 이 천을 융이라고 그러거든요.
네. 융드립이요?
융, 어, 그래서 융드립.
음. 음.
그래서 플란넬의 그 넬자를 따서 넬드립 이렇게 되는 건데 저는 오늘 이걸 융드립이라고 할게요. 융드립을 하게 되면 이 페이퍼 드립하고 뭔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걸 하는 거 아니겠어요?
네.
저는 이게 참 신기한 거야. 음. 왜 천으로 커피를 내릴까? 가만히 봤더니 이 천으로 내리게 되면 장점이 있어요. 어떤 장점이 있냐면은, 어, 페이퍼로 했을 때는 커피는 거의 성분이 향기 성분이 오일 성분이라고 그랬잖아요. 오일 성분이 대부분인데 이 오일이 종이가 다 흡수해버려. 거의.
음.
흡수해버리기 때문에 풍부한 향과 맛을 못 내. 페이퍼 드립은. 그렇지만 이 천은요, 종이처럼 흡수하질 않아요. 그래서 커피가 갖고 있는 오일 성분을 충분히 뽑아낼 수 있고, 그리고 여기 안에서 커피가 팽창도 자유롭기 때문에 바디감도 살릴 수 있고, 그리고 쓴맛이나 잡맛 같은 것도 얘 천이 다 먹어버리는 거야.
음. 아, 네.
그래서 순수하게 부드럽고 진하면서도, 진하면서도 향이 그윽한 커피를 뽑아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음. 음.
그러면 다시 평소에도 이거 사용하면 되잖아요.
네.
근데 왜 평소에는 이걸 사용하지 않을까요?
그쵸. 그리고 페이퍼는 여러 번, 이거 한 번밖에 못 쓰는데, 이거는, 네.
음. 그 얘는 여러 번 쓰잖아. 다시 이거는 왜 안 쓰냐면 또 단점이 있어요. 이게 커피를 내리게 되면 여기가 이렇게 지금 커피 물도 들고 더러워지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그 보통 사람들이 이걸 깨끗이 빨아서 세제에 깨끗이 빨아서 말려서 사용을 해야 되잖아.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 융의 단점은, 최대 단점은 그거예요. 좋은 맛을 뽑아낼 수 있지만 이걸 보관하는데 너무 힘들어. 세탁 세제로 빨아서도 안 되고 말려서도 안 돼요. 왜냐하면 말리게 되면 여기 있는 그 커피 성분이 산패가 되면서 있잖아요. 굉장히 안 좋은 맛을 내고 여기 융 조직 자체가 변하게 되거든요.
아,
그러면 커피의 좋은 맛을 못 뽑아내.
음, 음,
그럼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되냐면 커피를 내린 다음에 뜨거운 물에 계속 소독을 하는 거예요. 삶아서. 소독을 한 다음에 차가운 물에 담아서 냉장고에다 보관을 하시는 거예요.
음,
절대로 말리시면 안 돼요. 말리시면 안 되고 여기에 세제가 담아, 닿아서도 안 되고. 그래서 이 물을 자주 갈아주고 쓸 때마다 뜨거운 물로 소독을 하시는 게 가장 좋겠죠. 굉장히 좀 힘들죠. 그리고 이거를 많이 사용하시다 보면 이 천 자체도 조직이 달라지기 때문에 많이 사용하시면 안 돼요.
네. 음, 네, 네,
알겠죠, 다혜씨? 그러니까 이것을 사용할 때는 물론 이제 특별할 때 사용하시긴 하는데 집에서 난 관리를 잘할 수 있다. 그러면 융드립으로 하시는 게 좋죠. 굉장히 맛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다혜 씨랑 저랑 드립을 같이 해볼 거예요.
네,
같이 해볼 건데 저는 똑같은 인도네시아 만들링을 융으로 내려볼 거고 다혜 씨는 페이퍼로 고노 드립으로 내려볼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이 융드립으로 내리실 때 중요하게 이제 제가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자 미리 말씀드리고 제가 드립을 하겠습니다. 이 융드립을 할 때는 보통 페이퍼 드립보다 커피 그람수를 조금 더 많이 넣는 게 좋아요. 좀 진하게 뽑을 거기 때문에 저는 여기 삼십 그램을 넣어서 이백 씨씨를 뽑을 거고 다혜 씨는 여기다가 이십 그램을 넣어서 똑같이 이백 씨씨를 뽑을 거예요. 그리고 드립을 할 때도 얘는 좀 더 천천히 드립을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천천히 드립을 해서 엑기스를 뽑으시고 다혜 씨는 보통 정상으로 하시고 그리고 보통 드립보다 약간 굵게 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촘촘해서 잘 안 내려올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얘는 약간 굵게 갈고 다혜 씨는 원래 드립으로 갈고 예, 약간의 그게 차이점이 있죠.
네.
낼 드립의 키포인트 뭐라 그랬죠?
분쇄 굵기.
분쇄 굵게 조금 굵게 간다.
네.
조금. 그 다음에 또 하나.
그리고 조금 천천히,
조금 천천히 드립한다. 점으로 드립한다. 그리고요.
그리고요?
예, 그리고 커피 그람수를 좀 더 많이 넣는다.
관리? 아, 좀 많이 한다.
예, 많이 넣고 이 융드립을 할 때는 아무래도 진한 맛을 좀 뽑는 게 좋으니까 커피 볶는 거를 좀 강하게 볶은 게 좋겠죠.
음, 음,
우리가 저번에 볶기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강하게 볶은 거는 어떻다고요? 기름기가?
많다.
예, 이렇게 된 거를 강배전 커피라고 그랬잖아요.
오일 성분.
좀 강배전을 내리기 좋은 그런 드립법이에요.
네.
약배전보다 강배전 커피를 내리시면 훨씬 더 진하고 감칠맛나고 단맛이 풍부한 커피를 내리실 수 있습니다.
음,
그러면 제가 드립을 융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다혜씨가 어, 고노 드립으로 하겠는데요. 오늘 만들린 커피고 여기 지금 이렇게 보이는 건요, 거치대라고 해요. 집에 요렇게 요렇게 이게 융드립 전용 서버거든요.
음.
이게 위에 올라왔잖아요.
네.
저는 이렇게 들고 내릴 거지만 들고 내리면은 이렇게 좀 뭐랄까 숙달이 안 되신 분은 굉장히 힘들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거치대에다 놓고 내리시는 거야. 이렇게 내, 놓고 내리시는데 아, 나 집에 이게 없다. 이것도 또, 또 구입하셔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시면 고노 서버를 하시고요. 이런 거치대를 사용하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걸쳐놓고.
여기다 어, 걸쳐놓고 하시면 되잖아.
아, 네.
아니 나 이 거치대도 싫고 다 싫다.
음,
그럼 연습하셔갖고 저처럼 내리시면 되는 거예요.
음, 네.
저는 이렇게 들고 내리겠습니다. 들고 내리시고 다혜씨는 그렇게 내리시고, 네. 물은 항상 펄펄 끓이셔야 되고요.
네, 끓여놨어요.
예, 여기다가 커피를 담는데 저는 이거를 아까 다 소독을 해놨습니다. 뜨거운 물로 소독을 해서 그 다음에 이 타올로 꽉 짜서 물기를 없애주셔야 돼요. 이렇게 물이 줄줄줄 흐르는 거로 사용하시면 커피의 맛이 제대로 추출되지 않습니다. 예, 물기를 꽉 짜주시고요. 그래서 다혜씨는 예, 이십 그램을, 만델링을 이십 그램으로 하시고, 네.
네. 저는 평소대로 내리고,
예, 평소대로 가, 예, 내리시고, 저는 넬로 내리는데, 저는 삼십 그램에 이백 씨씨를 뽑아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쭉 펴주시고요. 네. 펴주시고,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제 넬로 드립을 시작할 건데, 역시 물은 똑같이 드립처럼 좀 이렇게 식히셔서 하시면 돼요. 그 융은요, 그리고 아, 다시 내리시면서 들으세요.
네.
융은요, 이 기모가 있는 쪽으로 하셔도 되고 기모가 없는 쪽으로 하셔도 되는데, 주로 이렇게 많이 하시는 방법은 기모가 있는 쪽이 바깥쪽으로 가게, 그냥 보통 천이 안쪽에 가게 커피를 담습니다. 예, 점드립을 하시는 거예요. 천천히 내리시면 돼요.
그럼 방법은 고노 핸드드립이랑 똑같은 거예요?
네, 예, 예, 고노 핸드드립이랑 똑같은 거죠.
아, 네.
지금 이 만들링이 강배전이 돼 있는 커피이기 때문에 예, 고노 핸드드립이랑 똑같이 하는데 조금 더 천천히 아까 제가 뽑아, 뽑아달라 그랬잖아요. 다혜씨보다 예, 제가 좀 더 천천히 내리게 될 거예요.
향이 벌써 올라오는데 향이 굉장히 독특한 것 같아요.
그렇죠. 인도네시아 만델링 커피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이 향에 한번 매료되신 분은 인도네시아 만델링 커피를 잊지 못하세요.
음,
그리고 만델링 커피는 조금 이렇게 진하게 드셔야지 맛이 있습니다. 진한 액이 빠져나오고 있죠? 이 진한 액이 희석이 될 때까지 내리시면 돼요. 향이 굉장히 좋죠, 다혜씨. 지금 커피가 거의 추출돼 가고 있죠? 예. 아, 너무 좋은데요?
마지막엔 똑같이 띄워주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예, 띄워주는 작업을 고노드립하고 네. 똑같이 하시면 되고요. 조금 그 앞에, 어, 뜸을 들일 때 조금 더 천천히, 예, 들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얼마나 맛이 부드러운지 오늘 꼭 이렇게 한번 다혜 씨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맛이 되게 특이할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옷으로 만들면 안 돼요?
맛이. 네. 응?
옷 같은 의류 이런 융 이런 걸 그냥 입어서.
아, 절대 안 됩니다. 예, 융으로 만드셔도 돼요.
그쵸? 집에서 만들어도 되잖아요.
예. 예, 집에서 이렇게 좀 잘 만드시는 분은 집에서 만드시기는 하는데요.
네. 네, 제공.
이렇게 철사를 구부려서 동그랗게 만든 다음에 바느질을 해서 끼우시면 돼요. 원추형으로만 만드시면 돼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어.
다혜 씨, 지금 이게 추출이 됐죠?
네, 두 가지. 네.
여기 만든, 여기서 내린 거는 고노 드립으로 페이퍼로 한 거고, 이쪽은 제가 융으로 한 융드립의 추-, 추출 커피인데, 한번 다혜 씨가 먼저 고노 드립부터 한번 조금씩만 따라봐 주세요.
융드립. 이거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린 걸 또 우리 이사님이 테스팅 해주셔요.
네. 네, 조금만 주세요. 먹어보고, 예. 이게 인도네시아 커피 만델리.
만들기.
아유, 다혜 씨는 먹는 것도 좀 우아하게 이렇게 잔까지. 음. 예, 향이
이 향이 뭐죠? 나무 향인가?
꼭 그, 뭐라고 그럴까?
갱...
우리 다혜 씨가 나무 향이 나서인데 나무를 태우는 듯한, 예, 예, 그런 향이 나면서도 그게 있잖아요.
네, 되게 독특한 향이에요.
굉장히 쓴맛이 많죠.
네, 강하면서.
쓴맛이 많은데, 강한 쓴맛이 있는데, 그 쓴맛이 아주 뭐 이렇게 써갖고 막 인상이 찌그러질 정도 그런 정도가 아니라 아주 그 구십구 퍼센트 뭐 다크 초콜릿 있다고 그랬잖아요.
네, 아, 네, 그런 향.
예, 그런, 어, 아주 다크 초콜릿의 맛에 가까운 그런 맛이 나면서 굉장히 단맛도 많이 나고 있어요.
네. 되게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커피가 넘어가는 게 다 느껴질 정도로 이렇게, 네.
음. 그쵸. 그리고 이렇게 뭐 심장까지 이렇게 울리는 듯한, 이게 적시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데, 그럼 다혜 씨, 우리 이번에는요, 어, 융으로 내린 융드립의 커피를 한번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독특한 향. 네. 네. 융드립.
융드립의 커피는 어떤 맛이 날지. 좀 진하기가 아까랑은 좀 다르죠?
이거 더 독특하겠죠?
굉장히 그 바디감이 있고 더 부드럽고 진하게 내려왔을 거예요, 아마.
더 진해요.
예, 굉장히 진하죠.
네.
진, 진하면서도 아까 크리미하고 부드럽죠.
음.
왜냐하면 예, 음.
안에 기름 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부드럽죠.
되게, 음, 입안에서 도는 게
예, 그런 게 있지. 뭐 이렇게 크리미하다라고 그런 표현 쓰잖아요.
크리미, 아,
예, 크리미하다라는 표현을 쓰는데 아까 제가 융의 특징이 커피의 오일 성분을 먹지 않고 그대로 추출하기 때문에 커피 자체가 굉장히 부드럽고 온화하고 거기다가 달콤하고 생크림 같은 크림 같은 그런 맛도 있어요.
음.
흡사 버터 같은 뭐 이렇게 느끼한 건 아니지만 예.
예, 네. 아, 그걸 크리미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예, 크리미하다라고 그 커피 용어에서는 그렇게 표현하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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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쓰고 크리미하고 부드러우면서도 다크 초콜릿 같은 쌉쌀한 단맛.
음,
굉장히 매혹적인 커피입니다.
음. 그냥 연한 커피를 브라질이나 뭐 그런 연하고 순한 커피를 오일 성분 이렇게 섞이게끔 해서 내려 먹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굳이 쓴 커피 아니고.
그렇죠. 예, 쓴 커피 아니더라도 융드립으로 이렇게 하시게 되면 보통 이렇게 평소에 맛이 없는 커피도 이렇게 부드러운 쓴맛을 낼 수 있습니다.
네. 네.
굉장히 다르죠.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향, 그런 맛도 있고.
굉장히, 예, 단맛이 아직까지 나고 이 인도네시아 만달린 같은 커피는요, after taste라고 해서 뒤에 맛이, 뒤에 향과 맛이 굉장히 오래 남고요.
네. 음, 네.
그것 때문에 기분이 좋아지고 아까 뭐 이렇게 창작을 할 때도 영감을 주는, 그러니까 오늘 뭐 예를 들면 편지를 써야 되겠다 아니면은 일기를 써야 되겠다고 마음 먹을 때는 이 <laughs> 만달린 커피를 한 잔 드시고 그 영감을 담아서 편지나 글을 쓰시게 되면은 굉장히 마음이 잘 전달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옵니다.
음, 음, 아, 네. 네. 음, 네. 네.
네, 집에서 융으로 드립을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융은 꼭 관리를 잘 하셔야 된다는 거. 햇빛에 말리면 안 된다.
그리고 찬물에 보관하고.
예, 찬물에서 그냥 보통 실온에 두시는 게 아니라 어디다 보관한, 예, 냉장고 안에다 보관하셔야죠.
냉장.
이 융이 잘못하면 이게 곰팡이 넣어서 이렇게 그 곰팡이가 쓴다고 하죠. 부패될 수도 있거든요. 여기 안에서. 그렇기 때문에 보관을 잘 하셔야 되고요. 쓰실 때는 꼭 뜨거운 물에 삶아서. 근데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냥 냄비에다가 이렇게 딱 뜨거운 물에 펄펄 끓여 조금 넣었다가 일 분 정도 넣었다가 빼셔갖고 타올로 꽉 짜서 사용하시면 되기 때문에 한번 집에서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다음에는요, 좀 날씨가 더워졌잖아요.
네.
더운 때는 땀이 많이 배출되기 때문에 달콤하고 그러면서도 시원하고 그런 거 먹고 싶잖아요.
음,
기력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예, 그런 커피를 한번 배워볼까요?
네. 네.
많이 들어보셨죠?
어떤?
베트남 커피. 베트남에는 <laughs> 어떻게 베트남식으로, 그러니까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하시거든요.
네. 음,
특히 젊으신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데 다음에는 따뜻한 베트남 커피, 따, 차갑고 시원한 베트남 커피, 베트남 용어도 같이 알아볼게요.
음, 네. 네.
다시 기대해 주세요.
네.